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어저께 새해가 시작된 것 같은데 벌써 어, 상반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초여름이 오면은 어, 일 년에 수확의 계절이 두 번이 오는데 첫 번째 수확인 여름철 수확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여름에 수확을 거두기 위해서는 지난 어, 늦가을부터 심겨졌던 것들이 겨울을 지나고 그리고 봄을 지나고 여름이 시작되는 이 시점에 수확을 하게 되는 거죠. 인고의 세월을 지나서 수확되는 그 작물이 양파, 또 어, 마늘, 그 이런 작물이 되죠. 어, 모든 수확이 있기까지는 어, 수많은 시간뿐만 아니라 그 시간에서 어, 오는 비바람, 음, 그리고 어, 강력한 음, 추위와 더위를 지나가서 어, 열매를 맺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이블 스토리 산책도 어, 하나님 앞에 의로운 생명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지금 어쩌면 그 중에 한 때, 두 때를 지나고 있지 않는가 싶습니다. 오늘 로마서 어, 육 장을 가도록 합니다. 로마서 육 장에 오시면 성화의 원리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는 성화와 영화에 대해서 이제 조금 구분을 해야 되는 거죠. 이 성화라는 것은 어, 거듭남, 음, 다시 말씀드리면 중생과 함께 시작을 합니다. 이 성화의 단계에 가게 되면은 이제는 점진적으로 삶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육 장 이 절은 이렇게 말을 하죠. 어, 죄에 대하여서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서 더 살리오. 어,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죄에 대해서 죽었다. 그것이 바로 거듭남이죠. 어, 죄에 대해서 죽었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과 함께 우리의 모든 죄에 대해서 사형 선고를 내린 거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해서 우리는 구원을 대한 확정뿐만 아니라 영원한 영생에 대한 생명으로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에 대해서 죽은 우리가 더 이상 죄 안에 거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죄를 전혀 짓지 않는 것인가 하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성화는 점진적으로 일어나는 것이죠. 단회적으로 일어나는 성화는 법적인 성화입니다. 그러나 점진적으로 우리의 삶이 죄로부터 점점 멀어져 가고 그 멀어짐의 단계에서 이제 최종적인 영화의 단계로 가는 거죠. 그 영화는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이 땅의 육신을 벗고 그리스도의 나라에 들어갈 때 그때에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면서 영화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무릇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 알지 못하느냐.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이하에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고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서 사시는 그리스도로 말미암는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제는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부활하고 예수와 함께 사는 것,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말을 합니다. 성화가 되었다라는 것은 이제는 자유함을 얻었는데 그 자유함은 바로 죄에 대해서 자유를 선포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죄로부터 자유했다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무슨 말씀이냐면 어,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육 절에 가시면 이렇게 돼 있죠. 어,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는 것이요. 그래서요, 죄에서 종노릇하지 아니하고 의의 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성화가 되어지고 거듭남의 사람이 되어지면 이제 죄로부터 점점 점점 멀어질 뿐만 아니라 죄의 지시함을 받는 종이 아니라는 거죠. 어, 그 죄로부터 우리는 완전한 단절이 에, 일시적으로 일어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죄로부터 점점 우리의 삶이 멀어져 가고 분리되어 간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받았다 라는 것을 이미 오 장 오 절에서 이렇게 말을 하죠. 어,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되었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우리의 구원을 얘기하죠. 우리의 죄에 대해서 사망 선고를 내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과 같이 우리의 의로운 삶, 새로운 거듭남의 삶으로 부활의 삶을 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은 바 되었다는 거죠. 그 부은 바 된 우리는 이제 죄로부터 분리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완전히 나는 죄를 안 짓는다, 이것이 아니고요. 죄의 지배 아래 있지 않고 은혜의 지배 아래 있다라는 거예요. 은혜의 지배 아래 있기 때문에 이제는 죄의 지시를 받는 것이 아니고 은혜의 지시를 받는 거죠. 의의 지시를 받는 거죠. 우리 속의 양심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감동, 감화 또 내주하심을 통해서 우리는 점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으로 어, 성화되어져 가고 있는 단계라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가시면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니라 그랬죠. 그러니까 은혜 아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내주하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므로 어, 우리는 이제는 어, 율법의 종이 아닐 뿐만 아니라 세상의 죄의 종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의 종이 되는 거죠. 그것이 십육 절입니다. 십육 절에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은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랬어요. 어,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어, 의에 이르니라. 그 죄의 종은 사망, 의의 종은 순종함으로 영생. 이것이 이십삼 절의 마지막의 내용으로 요약이 되는 거죠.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라 그랬죠. 그래서 죄에 대해서 죽은 우리, 죄에 대해서 죽었다. 육 장 이 절에서 선포를 했잖아요. 죽은 우리가 그 죄에 대해서 완전한 소멸이 일어나는 것은 아니지만 죄로 권세로부터 점점 분리되어지고, 그리고 그 분리된 만큼 하나님의 은혜의 사람으로 성화되어져 가고 나중에는 영화의 단계까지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라는 것은 사망, 어, 그 죄는 내 육적이고 세상적인 거죠. 그 육적이고 세상적인 죄의 대가는 사망이지만 이제 그 죄에 대해서 그 사망을 누가 감당을 하셨다고요? 예수께서. 예수께서 감당을 친히 십자가 위에서 하셨으므로 우리는 죄에서 해방되어지고 분리되어졌다는 거예요. 분리되어지고 그 대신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순종되어지는 의의 종, 여기서 종은요, 다스림을 받되 자발적인 순종의 다스림이에요. 그래서 어, 그리스도에게 사랑으로 매여 있는 거죠. 율법으로나 세상의 법으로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관계 가운데서 의의 종이 되어지고 그 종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자유의 나라를 소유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를 소유한 시민권이요 자녀요 그의 백성이 된 자가 누리는 것은 바로 영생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 이 에, 거듭남으로 말미암아서 어, 성화의 원리 이, 이, 첫 번째가 바로 죄로부터 어, 분리되었다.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었다. 죄로부터 이제는 의로 옮겨왔다 라는 것이 바로 육 장의 내용입니다. 고맙습니다.